Namo Buddhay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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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mo Buddhaya.
구구단은 위에는 해놓은 게 없어요.
Dhammaya.
알겠습니다.
Namo Dhammaya.
데려가는 게
Namo Dhammaya.
私は
Namo Dhammaya.
I think I was
Namo Dhammaya.
그러면 이제
Namo Dhammaya.
말씀 한 예, 이제 여러분들 불자시잖아요.
네.
재가 불자라고 하고, 그래서 재가 불자의 그 요건이랄까, 이제 자격 조건이 된 재가 불자가 되기 위한 조건이 뭐예요?
신기하게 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지. 삼귀 오계, 띠사라나 반자실라. 그러면 그것을 받아들이면서 내가 실천하겠노라고 부처님 전에 우리 스승님께 계를 받고 이제 다짐해서 실천 수행해 나가면 그걸 이제 5계, 3기 5계 불자라고 그래요. 그래서 3기 5계를 몸에 지니지 않으면은 불자 자격이 없어요. 계를 또 설령 파하더라도 또 계속 기회가 될 때마다 계속 파고 죽는 순간까지 재가 불자의 기준은 3기 5계예요. 그러나 이제 부처님께서 우포사타라고 하는 그 우포사타는 이제 계율을 아주 좀 더 확장해서 제대로 살피고 몸에 받아 지니는 이제 출가자 정신에 입각한 그런 계율 생활을 우포사타라고 하고, 그래서 그 계율을 오늘 이제 이렇게 이제 계를 받고 그걸 하루 종일 실천 수행하는 것이 이제 우포사타의 날의 이제 그런 의식이에요. 비구 우포사타가 있고 재가자 우포사타가 있는데, 비구들은 이제 227개라고 하면 그걸 온전하게 잘 지켜서 그렇게 해서 이제 보름마다, 초하루 보름마다 그런 포살행위를 하는데, 재가자들 경우에는 5개 플러스 3개를 더하면 8개가 되잖아요. 8개 정도만 되면은 좀 더 금욕적인 일상생활에서 5개는 좀 차원과 다르게 좀 더 구체적으로 출가자에 좀 가까워지는 그런 계율 생활이 돼요. 그래서 그것을 받아서 지녀서 이제 일상생활을 하게 되는데, 그 포살에 부처님께서 예전에는 말이에요. 포살의 개념이 아니고 날짜를 정해 주셨어요. 그 율장에 보면은 하도 이제 우리 스님들이 자기 수행만 하고 법에 대한 모임을 안 하니까 초기 승단 때. 그래서 거기 빈비사라 왕 있죠. 죽림정사를 지어 저기 보시했던 그 빈비사라 왕이 부처님께 권유를 드렸는데, 스님 다른 교단에서는 사람도 자주 만나고 만나서 이렇게 교단도 활성화가 되고 신심도 일으키고 다 하는데, 다른 이교도들도 하는데 우리 불교 부처님의 제자들, 우리 제가 출재가자 집단은 별로 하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주 날짜를 정해 주셨어요. 그래서 어떻게 일주일에 한 번씩. 그러니까 초하루 보름 있으면 그 사이에 8일 있죠. 또 보름 다음에 또 금음 있죠. 금음 사이에 23일 있어요. 그러면 그거 따져보면은 일주일 간격이 돼요. 그래서 초하루 보름으로는 1박 2일로 원래는, 그러니까 14일, 15일, 그 다음에 마지막은 또 금음날하고 초하루날하고 합치면은 총 6일이 돼요. 육재일이라고 해요. 그래서 하여튼 일주일 간격으로 절에 와서 스님께 계를 받고 법문을 듣고 법의 모임을 갖는 건데, 그래서 모여서 한번 모여라라고 이제 부처님께서 이제 허락을 해주셔서 날짜를 정해준 게 그 일주일 간격으로 모이는 날인데, 스님들이 모였더니 법문이 없어요. 법문. 모이기만 하고 같이 개인적인 얘기하고 부처님 날짜만 정해줬다 안 되겠어요. 그래서 너희들은 법문을 해라. 그래서 법다운 얘기를 생사해탈에 관한 열반에 관한 이야기, 또 보시를 하고 선의 공덕을 쌓아서 다음 생에 좋은 곳에 태어나는 그런 시계 생찬에 관한 법문이랄까. 그래서 이제 법의 모임이 시작된 게 그게 첫 번째 정기법회 효시예요. 근데 정기법회만 했더니 비구들의 뭔가 좀 더 구체적인 게 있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어느 날 부처님께서 가만히 보아하니 내가 너희들한테 계율은 정해줬지만 정확하게 때에 따라서 정기적으로 뭐 하라는 그 지침이 없다 보니까 좀 해이해지는 것을 느낀 나머지, 그럼 너희들 비구들은 보름마다 포살을 해라. 그래서 비구 우포사타가 돼요. 그래서 보름마다 하고 여러분들은 일주일마다 오셔가지고, 특히 그 중에서도 초하루 보름은 더 의미 있는 날이겠죠. 와서 법문 듣고 스님과 이렇게 의식을 행하게 되는데, 그래서 여러분들은 재가자의 삶을 살고는 있지만 이런 요즘 감각적인 욕망의 시대에 참 어려워요. 출가 생활도 어려운데 재가자들 더 어렵지 않겠어요. 그러니 우리 재가불자들이 재가의 삶을 살고는 있지만 우리 스님들을 좀 더 가까이 하고 법문을 청해 듣고 출가자 정신으로 살아가는 날이 오늘 포살이래요. 그래서 앞으로도 우리 한국 땅에서는 이 전통이 거의 다 끊어졌어요. 비구포살도 다 끊어져가는 상태인데, 그러나 우리 테라와다 불교가 한국에 상륙하면서 비구포살도 활성화가 되고 재가포살도 여법하게 이렇게 이어져 나가야 돼요. 그래서 앞으로 아주 그 교단의 생명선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이런 의식행위인데, 그 중에서 포살행위는 거의 교단을 지켜낼 수 있는 후대 이 <clears throat> 불교를 전할 수 있는 생명선이라고 이 스님은 감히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늘 중요하게 여기시고, 그래서 오늘 포살일 날 3기 딱 2분만 더 할게요. 수타니빠타에 정확히 규정되어 있어요. 어떤 500명의 재가자를 거느리는 어떤 출가 수행자가, 출가 수행자가 아니에요. 담미까라고 하는 어느 재가 수행자가 500명의 제자를 거느리고 부처님께 찾아뵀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좀 더 우리가 법답게 부처님을 가르침 잃지 않고 효율적으로 수행생활을 할 수 있습니까? 했더니, 그래서 이제 포살을 정해주세요. 너희들은 5개, 상비 5개까지는 늘 알려져 있었으니까 거기다 개를 3개를 더할 테니까 8개 플러스 또 3가지 지침을 더 줘요. 그러면 총 11개가 돼요. 11개. 5개 살도 운망주 됐죠? 그 다음에 5불씨, 몸에 화장, 향수 그런 거 치장하는 거.
그 다음 여덟 번째가 높은 침상 화려하게 이제 숙소 생활하는 것. 그거 플러스 이제 그거는 이제 게으르게 가는 거, 나머지는 우리 청정한 출가 수행자들에게 그날만큼은 정말 더욱 정성껏 공양을 올려라. 그거 나와 있어 그렇게. 그리고 그날만큼은 또 부모님께 효도하는 마음, 날 키워준 부모님 은혜를 더 그것을 생각하고 부모님께 좀 더 더욱더 효성 지극한 하루가 될 것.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그 다음에 이제 모든 우리가 생계생활 하는데 정말 정당하게 바르게 보시를 올리더라도 정말 내가 노력의 대가로 해서 도박이나 남의 걸 손을 대서 그것으로서 남을 돕거나 이렇게 공양 올리는 것이 아니고 일상에 우리가 생계생활을 아주 청정하게 하라. 청정하게. 그 다음에 부모님을 잘 공양할 것. 그 다음에 스님 출가 수행자들을 잘 공양할 것. 그것까지 세 가지 플러스가 돼가지고 총 11개의 항목이 적혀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생각을 늘 마음속에 새기고 포살일마다 스님께 찾아뵙고 인사, 공양 올리고 법문 듣고 청정한 출가자다운 이제 재가자의 삶을 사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도 먼 데서 우리 저기 오랜만에 이제 스님 한번 얼굴 좀 보여주세요 그랬더니 그래도 이제 흔쾌히 또 이렇게 자리를 담마위하리 법주 스님께서, 그래서 우리 한국에 가장 먼저 서울에 토대를 마련을 하셨던 분이에요. 한국 테라와다 상륙하기 전부터. 그래서 많은 그 어떤 이 서울권에서의 그 테라와다의 가르침이 펼쳐질 수 있도록 최초 뿌리를 내리셨던 분이 앞으로도 이 담마와나 선원이 우리 교단의 중심 선원이 될 거라고 저는 이렇게 보고 많이 후원해야 된다고 보고, 그런 면에서 서울에 계신 담마위하리 스님이나 저 빠냐따 스님 같은 분들이 떼자사미 스님과 이런 여기 선원장 스님과 담마와나 이 서울 중심 도량에 이걸 터전을 해서 이제 법이 펼쳐나갈 수 있도록 뭐 최선을 다한다고까지 이제 장담 못하겠지만 성심껏 우리 서울에 계신 특히 스님들이 또 이렇게 또 도와주실 거로 믿습니다. 한 말씀 말씀.
오늘 포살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부처님 법 안에 있으면서나도 그 법에 대한 이해도 부족하지만 우리가 기본적으로 지켜야 할 신라에 대한 이해도 상당히 부족하다고 생각됩니다. 신라를 왜 지켜야 하는가?
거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제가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부처님 가르침에는 붓다 바차, 부처님의 말씀과 붓다 사사나 두 가지가 있습니다. 바차와 사사나. 붓다 바차는 부처님의 좋은 말씀이에요. 그냥 공자 말도 좋고 예수 말도 좋은 말, 그런 좋은 말씀. 이제 사사나는 명령입니다. 지금도 제가 알기로 인도에 가면 인도의 법원을 사사나라고 한다고 그래요. 이 사사나는 어떤 의미를, 명령은 어떤 의미를 가지냐면, 판사가 지금 이 사람을 구속해라 라고 명령이 떨어지는 순간에 구속이 돼버려요. 집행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집행. 그러니까 우리가 좋은 말씀은 듣고 와, 그 부처님 말씀을 듣고 내가 인생을 잘 살아야겠다 이렇게 사유할 수 하는 거지만 명령을 실천하는 거예요. 근데 이 신라는 제가 오랫동안 공부하는 신라에 대한 정말 오랫동안 연구를 했는데, 신라라는 것은 인간계와 축생계를 가르는 선입니다. 우리가 남북한, 남한과 북한을 때 남북과 북한을 가르는 선이 38선이죠. 38선에서 한 발 넘어가면 북한이에요. 한 발 넘어오면 남한이에요. 근데 신라라는 라인에서 내려가면 축생이고 위로 가면 인간계입니다. 그러니까 하루 삼숭에서 내가 지금 축생으로 가고 있나? 인간계에 머물고 있나 알 수 있잖아요. 측정할 수 있는 게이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또 부처님을 신라의 완성자라고 합니다. 신라가 우리가 어떤 완성해 가지고 완성해 가서 지금 인간계를 넘어선 경계는 신라의 완성을 통해서 이루어져요. 그러니까 인간계와 천계를 나누는 선도 신라고, 인간계와 축생을 나누는 선도 신라입니다. 그래서 자기가 자기 생활을 자기 성찰을 통해서 내가 어디에 주로 머물고 있는가, 그것이 다음 나의 미래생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스님이지만 227개, 300개 이런 개수를 떠나서 부처님의 명령인 5개만은 철저히 지키려고 정말 노력합니다. 근데 5개는 뭡니까? 신라의 완성이죠. 바라밀에 신라 바라밀. 바라밀이란 말은 완성하다예요. 완성하다. 완성하기 전에는 모든 게 부실해요. 실패하고 잘못됩니다. 그래서 완성에 이루려고 하는 과정, 이게 우리가 수행입니다.
그래서 이제 오계에 대해서 언젠가 기회가 되면 바른 이해를 갖도록 한 2시간 정도 해야 돼요. 왜냐하면 도둑질이 뭔지 모르면서 도둑질 하지 말라 이렇게 가르치고 있어요. 그래서 도둑질이 뭡니까? 물어보면 제대로 대답 못해요. 대답 제대로 못하는 것을 그냥 막연하게 이해하고 있다 그래요. 두리뭉실하게 이해하고 있으면 내 행동도 두리뭉실해집니다. 법에 대한 이해도 마찬가지예요. 법에 대한 이해가 명료해질수록 행동과 태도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오계는 우리가 아까 같이 따라서 합송했지만 오계죠. 첫 번째 개가 뭐냐면 빠나티빠타 베라마니 시카바당 사마디아미. 알죠? 내용이 뭡니까? 회장 스님? 회장님, 내용이 뭐예요? 자는 것 같아. 빠나티빠타의 내용이 뭐예요?
살아있는 생명을 해치지 말라.
응? 공감합니까? 저는 이렇게 이해하는 것을 아주 단편적인 이해라고 그래요. 우리가 의사라고 말을 할 때 의사라는 말 안에는 많은 행위들이, 의사가 할 수 있는 모든 행위들이 축적되어 있습니다. 근데 주사를 잘 놓는 게 의사다 이렇게 얘기해버리면 의사의 큰 역할이 주사 놓는 걸 끝나버려요. 그래서 하나하나 법에 대한 이해도 이렇게 가져가면은 아주 굉장히 단편적인 이해가 됩니다. 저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빠나티빠따라는 말이 괴롭히지 마라. 괴롭히는 것 중에 가장 큰 괴롭힘이 죽이는 거다. 그죠? 그러면 죽이지 말라고 했으니까 다 꼬집는 거 괜찮잖아. 괴롭히는 거 괜찮잖아. 괴롭힘이라는 건 뭡니까? 내가 이런 행동을 하면서 남이 싫어하는 것은 다 괴롭힘이 돼요. 그래서 5개를 다 외울 것도 없어요. 자, 술, 거짓말하는 걸 남 괴롭히는 겁니까? 도둑질하는 거. 잘못된 성행위하는 거. 우리가 남을 괴롭히지 말으라 하면 너무나 두리뭉실하기 때문에 그걸 좀 디테일하게 나눠주는 게 5개예요. 결국 뭔 개만 지키면 잘 된다? 첫째 개만 지키면 돼요. 빠나띠빠따. 내가 지금 하고 있는 행동이 나에게도 이롭고 다른 사람에게도 이로운 행동인가 아닌가. 그걸 성찰해서 나도 이롭고 남에게도 이런 행동을 해라 해요.
그래서 그 모든 그 오계에 들어있는 내용 하나하나가 뭡니까? 나도 해롭게 하고 남도 해롭게 하는 내용들이 나와요. 그래서 그걸 5개로 나눠놨은 게 그렇지 실질적으로 세분하게 되면 500가지도 나옵니다. 그러니까 길거리에 침 뱉는 것도 남을 괴롭히는 거예요. 휴지 함부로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살생을 안 했으니까 휴지 막 버리고 너무 괴롭히고 뭐 차 타고 가면서 막 남이 좀 추월하려고 하면 막 끼어들고 안 비켜주고 이런 여러 가지 행동들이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왜? 어떤 때? 오계에 대한 깊은 이해가 일어났을 때. 그죠? 내가 무슨 앉아서 수행을 하고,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때 어떠냐? 인간계는, 인간이라는 기본적인 존재는 오계를 지닌 자예요. 오계를 지닌 때 인간은 뭡니까? 짐승과 다른 점이 히리와 오타파가 있죠. 히리와 오타파가 있으면 우리가 양심도 있고 거기서 모든 행동들이 벗어나 인간으로 내가 살아가는 기본기입니다. 근데 그거 하기가 그렇게 어려워요. 그래서 오계에 대해서 언젠가 기회 되면 우리가 그 자식들에게도 도둑질 하면 안 좋은 거다 이렇게 막연해요. 도둑질이 뭐야? 남의 주머니에 가서 훔친 요것만 도둑질 아니고 요즘은 남의 논문 뭐 우리가 알지 못하는 수많은 도둑질들이 있거든요. 내용들이. 모르면 하는 거예요. 알고도 하지 모르고 하는 거 더 많아요. 그래서 자식한테도 효도해라. 효도해라 이 말은 자식 입장에서 효도가 요즘 효도가 뭡니까? 부모님 묘 옆에 가서 3년 있는 게 효도예요? 아니면 자식이 효도가 뭔가를 알려주고 효도하라고 그래요. 그러듯이 우리가 신라에 대해서 바른 이해를 가지고 신라를 지니는 생활을 해야 됩니다. 언젠가 기회 되면 신라에 대해서 심도 있게 깊이 있게 지금까지 그 어떤 경전에도 없고 누구에도 말하지 않은 신라에 대한 깊은 이해를 갖기 위해서 한번 다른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우리 사나 스님,
저는 선원장 스님한테 넘기겠습니다.
그래서 스님이나 아니면 여기 선원장 스님이나 답장 한 말씀. 네. 아, 저기 안녕하세요 스님. 대표로, 네, 마지막 대표 강의.
감사합니다. 방금 법주 스님께서 좋은 말씀, 좋은 법문을 해주셨는데, 우리가 계라 그러죠. 계. 계는 우리가 잘 아시죠? 계, 실라는 반드시 지켜야 하는 것거든요. 이게 왜 그러냐면, 우리들 마음에는, 마음은 세 가지 마음이 있습니다. 저급한 마음과 고등의식의 마음, 그 다음에 초월의식의 마음이 있습니다. 우리 이 기준이 어디에 있냐면 바로 그 계에 있습니다. 계. 오계 별거 아닌 다섯 가지 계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그 5계의 기준점이 저급한 마음과 고등의식의 마음을 구분짓는 겁니다. 5계를 어기게 되면 저급한 마음이 됩니다. 이건 이제 흔히 우리가 이야기하는 축생의 마음, 지옥의 마음, 우리 이 뜻을 이야기합니다. 그다음 고등의식의 마음은 인간의 마음. 이 고등의식의 마음에서만이 우리가 초월의식의 마음이 나올 수 있죠. 이제 초월의식의 마음은 깨달음이라고 합니다. 깨달음의 마음이 나올 수 있는데 우리가 계를 그러니까 어긴다는 것은 저급한 의식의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서 깨달음으로 향한다는 것은 이게 내가 흙탕물에 빠지면서 내 옷은 버리지 않을 거야 라고 생각하는 거하고 똑같겠죠. 그러니까 계라는 게 그렇게 중요한데 우리는 대수롭지 않게 그냥 개는 원래 한국 절에서도 그럽니다. 개는 앉아서 받고 서서 어기는 거야 이렇게 하는데 어기는 순간 계에 대한 의미는 사라지는 거죠. 그러니까 가급적이면 계는 지키려고 노력해야 된다고 저는 봅니다. 감사합니다.